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거는요. 소개시켜드릴 건 아니고, 좀 택배를 한번 개봉시켜 볼 건데요. 제가 토미카를 또 샀습니다. 근데 오늘 막 그렇게 엄청 많이 주문하지 않았어요. 제가 택배 개봉기 한 다음에 한 6개? 5개 정도 많이 샀는데 오늘은 3개만 구매를 했고요. 리미티드 빈티지를 사려고 했는데 그 제품은 디테일이 좋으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지 못했고 일반 토미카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토미카 한 3개 주문해가지고 택배가 왔는데요. 그래서 이 택배를 한번 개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에 온 토미카를 제가, 아니, 2017년에 새로 나온 토미카를 제가 구매했고요. 자, 한번 개봉시켜 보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뜯어주겠습니다. 다 뜯었는데요. 그래서 한번 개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택배가 왔고요. 자, 3개만 시켜가지고 막 그렇게 많이 주문하진 않았어요. 이렇게 있는데 한번 개봉시켜 보겠습니다. 뽁뽁이로 되어 있으니까 어디를 뜯어야 될까요? 여기 부분 뜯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토미카 박스가 손상되지 않게 조심히 뜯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었는데요. 한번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뽁뽁이 때문에, 뽁뽁이가 투명이어서 다 보셨겠지만 보여드렸습니다. 와, 간지가 토미카 39번 2017년 new라고 되어 있고요. 아우디 R8입니다. 스케일은 1:62 스케일. 이 사진만 봐도 진짜 간지가 와, 말이 안 나오네요. 너무 멋져가지고. 얘가 원래 특별 칼라도 있는데 일반 버전이 빨강색이고요. 특별 칼라는 파랑색입니다. 파랑색. 파랑색인데 파랑색은 구하기 인터넷 살려 했는데 너무 빨리 품절이 돼가지고 사진 못했고, 얘가 기능이 서스펜션 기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긴 한국어 되어 있고요. 뒤에 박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토미카는 롱토미카입니다. 이건 좀 무게가 나가네요. 토미카 2017년에 새로 나온 125번 이스즈 기가 뭐였지? 우드? 우드? 네, 우드. 우드인지는 우드 맞나? 네. 뭐 어쨌든 우드 트랜스포터입니다. 기능은 일본어로 써져 있어가지고 기능 뭔지 모르겠지만 인터넷 뭐 그런 거기서 기능을 좀 봤었는데 다 까먹어버렸네요. 일단 좌우 가동은 되고 이게 그 통나무를 고정시켜 줄 수 있게 풀 수 있습니다. 네, 풀 수 있고 이거 이렇게 뗄 수도 있는 차량입니다. 트레일러와 자동차를 분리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이게 설명이 다 있는데 아쉽지만 일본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점은 살짝 아쉽습니다. 그 다음 토미카는 꺼내기가 토미카 2017년에 새로 나온 79번 도요타 팟소? 잠깐만요. 택배를 보시면 도요타 파소이고, 얘는 정확한 이름은 이스즈 기가 목재 운반차라네요. 이 차 이름이 목재 운반차. 얘는 도요타 팟소 1대 57 스케일 차량이고요. 67번이고 이가 트렁크가 열리는 기능이 있고 쇼바 기능이 있습니다. 서스펜션 기능이 있고요. 한국어로 되어 있고 뒤쪽도 이렇게 일본어로 쭉 써져 있습니다. 한국에도 언젠가 출시가 되겠죠? 네, 되겠죠? 특히 아우디 R8이 한국에 출시가 되면 진짜 인기 탈 것 같은데, 근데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 아시죠? 네. 그것도 이제 한국에 풀리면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그건 한국에 풀리진 않았어요. 토미카의 코닉세그랑 부가티가 있으면 얼마나 멋질까요? 뭐 아직 출시는 안 되겠지만 출시가 됐을 수도 있고 안 됐을 수도 있겠죠? 네. 뭐 그래서 오늘 제가 산 거는요, 아우디 R8과 도요타 팟소, 그다음 이스즈 기가 목재 운반차, 이거 3개를 샀는데요. 택배 개봉기였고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